안녕하세요. 핸즈온 테크놀로지입니다. 삼 다시 이 스파이크 프라임 만만한 스파이크 프라임의 소프트웨어 시간입니다. 지난 차시 플리퍼 미션 도전해 보셨나요? 오늘은 저와 함께 프로그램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플리퍼 앞뒤로 움직여! 플리퍼를 앞뒤로 움직이는 방법은 서로 생각이 달라 다른 프로그램으로 프로그래밍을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아래의 그림과 같이 플리퍼를 출발 지점에 두고 플리퍼를 프로그램의 블루투스와 연결합니다. 왼쪽 상단의 연결 표시가 빨간색에서 초록색으로 변하면 블루투스 연결된 겁니다. 이벤트 팔레트에서 프로그램이 시작할 때를 드래그하고 동작 팔레트의 동작 모터의 포트를 설정합니다. 허브에 연결된 모터의 포트를 선언한 저는 모터가 에이 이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동작의 속도를 설정하고 앞으로 사십 센티미터만큼 움직임시키고 일 초를 멈춘 후에 제자리에서 뒤로 사십 센티미터만큼 움직이고 이동을 멈추는 프로그램이죠. 영 번으로 다운로드하고 실행해 볼까요? 플리퍼 잘 움직였나요? 자, 이제 두 번째 방법으로 움직여 볼까 합니다. 플리퍼를 출발 지점에 두고 이벤트 팔레트에서 프로그램이 시작할 때를 드래그하고 동작 팔레트의 동작 모터의 포트를 확인합니다. 동작의 속도를 설정하고 앞으로 사십 센티미터만큼 움직인 후에 일 초 이동을 멈추고 제자리에서 회전하는 프로그램을 합니다. 확장 요소의 동작 추가 팔레트에 두 바퀴의 속도를 각각 양의 파워와 음의 파워로 설정, 두 바퀴가 서로 반대 방향으로 제자리에서 움직입니다. 마찰에 따라서 회전 각도가 다를 수 있으니 각각의 각도를 설정해 주세요. 다시 앞으로 사십 센티미터만큼 움직이면 미션 클리어입니다. 영 번으로 다운로드하고 한번 실행해 보세요. 세 번째 도전 과제입니다. 달려가는 플리퍼 앞에 장애물이 있네요. 부딪히지 않도록 장애물을 인식해 피해서 움직여 볼까요? 플리퍼를 출발 지점에 두고 이벤트 팔레트에서 프로그램이 시작할 때를 드래그합니다. 동작 팔레트의 동작 모터의 포트를 설정하고 확장 요소에서 오십의 속도로 동작을 시작합니다. 제어 팔레트에서 육각형, 논리, 까지의 블록으로 드래그합니다. 벽을 인식하는 센서로는 저는 오늘 초음파 센서를 활용하겠습니다.
센서 팔레트에서 육각형의 초음파 논리 블럭을 드래그 십 센티미터보다 작을 때까지 프로그램합니다. 벽을 인식하면 이동을 멈추는 플리퍼입니다. 일 번으로 다운로드 실행해 볼까요? 단, 장애물은 바닥에서 십오 센티미터 높이로 설정해 주세요. 성공하셨나요? 자, 이제는 네 번째로 장애물을 인식한 플리퍼가 왼쪽으로 턴을 해 장애물을 피해 움직여 볼까 합니다. 오른쪽으로 플리퍼가 턴을 하기 위해서는 왼쪽 바퀴만 회전하면 됩니다. 모터 팔레트의 A와 E의 속도를 이십으로 설정해 천천히 움직이게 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각각의 모터를 일 회전으로 해 장애물을 피해볼까요? 그런데 스파이크 프라임에는 자이로 센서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자이로의 yaw 값을 활용해 플리퍼를 턴해볼까 합니다. Yaw 값은 프로그램 내 왼쪽 상단 블루투스 허브를 클릭하면 볼 수 있습니다. 이벤트 프로그램에서 시작할 때 드래그하고 동작 팔레트에서 모터를 설정하고 속도를 설정하고 이제 yaw 값을 영으로 설정합니다. 제어에서 뭐뭐까지 블럭과 연산의 비교 블럭 드래그해서 값을 넣어볼까요? Yaw 값이 구십 도보다 커지면 이동을 멈춰 오른쪽으로 회전하게 되는 프로그램입니다. 자, 이제 왼쪽으로 턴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많은 고민 후에 프로그래밍 해봐주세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스파이크 프라임의 도전 과제입니다. 아래의 프로그램은 도대체 어떻게 움직일까요? 테스트 전 예측하고 프로그램을 설명해 주세요. 동작의 모터는 에이이로 설정, 터치 센서는 십 포트로 설정합니다. 제어 팔레트에서 무한 반복하기와 만약 아니면 블록을 활용해 도전해봐 주세요. 프로그래밍을 테스트하기 전에 로봇의 움직임을 예측하고 이야기해보는 활동은 아이들로 하여금 로봇을 이해하기가 더 쉽게 됩니다. 각각의 색깔별 팔레트의 역할 및 움직임을 간단하게라도 테스트해 보았습니다. 스파이크 스크래치로 나만의 하드웨어를 제작하고 움직이는 프로그램 도전해볼까요? 신나는 스파이크 프라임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지 핸즈온 테크놀로지로 문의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사 차시 스파이크 프라임 어떻게 수업할까? 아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기대해주세요. 핸즈온 유튜브 채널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